그때의 값들, 특이한 점들의 f 값들을, fx 값들을, y 값들을 다 구해서 그 중에 제일 큰 게 최대, 그 중에 제일 작은 게 최소. 이렇게 풀었던 거야. 자, 그 밑에 예제 3번 보겠습니다.
네.
예제 3번 봐봐. 예제 3번 봤더니 가로의 길이가 어쩌고 저쩌고 세로의 길이가 어쩌고 저쩌고 우리가 이런 짓 많이 해. 주어진 종이는 한정되어 있는데 그 종이를 가지고 상자를 만드는데 최대로 많이 넣고 싶어. 그럼 부피가 제일 큰 상자를 만들려면 높이를 얼만큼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원래 도형의 부피 어떻게 구해? 기둥의 부피.
밑넓이 곱하기 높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 근데 밑넓이가 넓어지면 높이가 작아지겠지.
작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한정된 종이니까. 맞아? 밑넓이가 작아지면 높이는 커지겠지. 맞아? 그래서 요것들을 어떻게 조절을 했을 때 부피가 제일 클까라고 생각한 거야. 그렇다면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되는데 종이에서 높이 부분을 잘라내는 거지. 맞아? 아니. 요 부분을 잘라내면 여기하고 여기가 지금 길이가 똑같아야지 맞물려질 거 아니야. 맞아? 너네 상자 잘 못 만드는 애들 보면 아무렇게나 잘라가지고 꼭 한쪽이 더 길잖아.
네.
양쪽이 똑같아야 되는 거지? 맞아? 가로 세로 길이가 똑같아야 되니까 얘는 여기도 x 여기도 x라고 놓으면 되지. 그러면 요 길이는 뭐가 돼? 10-2x. 맞아? 요 길이는 뭐가 돼?
네. 16 마이너스
16-2x. 그럼 밑넓이는 뭐가 돼? 16-2x 곱하기 10-2x. 이게 밑넓이. 맞아? 얘는 높이. 따라서 부피를 이렇게 구할 수 있어. 3차 함수. 맞아? 그래서 요거를 전개해서, 전개하지 않아도 뭐 이제 부피를 구하려면 곱의 미분법 이용해서 해도 되는데 이게 별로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가지고 바로 그냥 전개했어. 전개한 다음에 v prime을 구해가지고 도함수가 0이 될 때가 2더라. 맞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니? 이게 상자, 실물이기 때문에 10-2x 이런 숫자들이 10-2x, 16-2x, x 이런 숫자들이 다 양수여야 되는 거지. 맞아? 그렇다면 x의 범위가 제일 중요한 거지. 여기서도 제일 중요한 건 x의 범위야. 뭐? X의 범위 0부터 5까지. 왜 0부터 5까지야? 10-2x가 양수여야 되니까. 됐어? 0부터 5까지만 구하면 되고 그 중에서 특이한 점은 2뿐이야. 그러면 2일 때 올라갔다가 내려가므로 요때가 최대 이겠구나. 그때의 값은 항상 물어보는 건 뭘 물어보는 거야?
Y값을 물어보는 거야. Y값은 144. 그게 답이 되겠다. 최대값은 144. 언제? 어떻게 해야? 높이를 2로 맞춰주게 되면 최대 144까지 늘 수 있어. 됐어? 그렇다는 뜻이야. 넘겨. 자, 문제 3번, 문제 4번도 얼른 풀어보세요. 문제 3번, 4번 나와서 풀 사람 손 들어봐. 다음 시간에 여기 시키면서 시작하게. 오늘 안 시켜.
그렇죠?
응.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오늘 노트 언제 하는데? 오늘 노트 언제?
노트 월요일에 할게.
아, 원래 목요일 아니야?
원래 목요일인데 지금 그래프 조금 더 써야 되거든. 더 쓴 다음에 거들래. 그럼 안 돼? 월요일에 학교 안 나올 생각이었어?
네.
그냥.
선생님이요?
자, 빨리 왜 찬영아 왜 책을 덮는 거지? 3번, 4번 풀어봐. 책 안 덮었어? 노트 덮었나?
네.
응. 뭐라고?
할 일이어서.
하윤아 똑바로 앉아. 이렇게 누워있어. 응? 그럼 너 그 키 안 큰다 너.
네, 그렇게
민규야 썼어? 쟤 놀랬어 어떡해. 썼어? 다 썼어? 응? 다 썼어 오늘 쓴 거?
노트요?
응.
네.
월요일에 조금만 더 써가지고 거둘게.
어, 다 썼어 이번에.
오늘 목요일이지? 분리수거해라.
안 네.
어? 분리수거해.
그래도 보는 건데.
시험 기간에 안 나온 친구들은, 아 저기 선생님한테 기가 보고 안 한 친구들은 그거를 수능
음,
때
지금 낭만이 넘쳤어. 키를 172면 몸매랑 비슷해.
어차피 우리 수능장 꾸미거든? 그때 조금 더 꾸준히를 시키겠어.
너무 작은
자, 오늘 10월 24일.
신장이 신장이 뭐지? 키가 똑같은 거야?
착통 신장이 신발 신는 거
아, 좌파 신장이 신발 신는 건 신장이라고.
아니, 신장이 키고 착통 신장이.
아, 신장 형 똑같은 거지? 몸의 비례 아니야? 키가 172면은.